군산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보실 것들이 대개 2009년에서 10년부터 시작했고요. 한 4, 5년 동안 최근에 만들어져 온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데, 오늘이 또 주말인데다가 뭐 날씨가 좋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워낙 관광객들이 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움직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우선 간단하게 뭐 소개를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뒤쪽이 이제 군산 내항이라 그래서 군산의 어떤 항구가 생겼던 지역들입니다. 뭐 군산은 옛날부터서도 이제 그런 우리나라의 좋은 제도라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뭐 국가의 어떤 세금을 걷는다든지 뭐 이런 어떤 그런 해우 바닷길을 이용한 그런 것들이 발전돼 있었습니다만은 현재와 같은 이런 항이 생기기 시작한 거는 1899년에 군산이 이제 어떤 그런 수출입을 위한 항구로서 이제 개항되기 시작하면서 시작됩니다. 대한제국에 의해서 개항이 되었고요. 개항이 되고서는 이제 우리가 오늘 보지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이쪽 주로 시가지가 형성되어 있는 쪽으로 외국인들이 주로 살기 위한 어떤 그런 주거지역 또는 상업지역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어떤 나라의 외국인이든지 다 와서 이렇게 장사를 할 수 있고 수출입을 할 수 있는 지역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만은 실제로 여기 와서 들어왔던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일본 사람들이었고 중국인들이 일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광주에서 가까운 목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산보다 한 2년 빨리 개항을 했었고요. 목포의 경우에도 이 일본 사람들이 주로 많이 들어왔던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기 시작하면서 또한 대한제국에 의해서도 이 항구들이 개발되기 시작했는데 현재 보이는 이 항구의 모습이 완성된 것은 1930년대 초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는 이런 콘크리트로 된 구조물이 하나 보이실 텐데요. 저거를 뜬다리라고 부릅니다. 뭐 한자로는 이제 부잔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쪽 서해안이 워낙 간만의 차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빠지고 나면은 갯벌이 많아서 사실 큰 배들이 들어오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큰 배가 쉽게 이렇게 왔을 때에도 계속 어떻게 보면 이제 쌀을 실어 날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물이 많을 때나 적을 때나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떴다 가라앉았다를 할 수 있는 그런 저런 다리를 만들어내고요. 저런 다리가 대개 이렇게 두 개씩 한 쌍을 이루어서 한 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게 총 3기, 4기까지 있었는데 현재 남아있는 거는 그 부분들이 좀 일부 한 3조각 정도가 이렇게 남아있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개 1930년대에 만들어진 그런 항구가 되겠고요.
이런 항구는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능이 육상교통과 해상교통의 접점으로서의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철도를 이용해서 호남선 철도에서 이제 조금 분기되어 온 군산선 철도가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철도가 들어오는 거하고 항구가 발전되는 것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데, 조금 전에 이렇게 주차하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면서 이 철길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 철길이 익산역에서 이렇게 이어져 오는 철길입니다. 그래서 이 철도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김제평야라든지 이쪽 지역의 쌀들을 철도를 통해서 싣고 와서 내려놓게 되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주차장 지역에 큰 쌀 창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도에서 내려온 쌀들이 쌀창고로 들어갔다가 그게 다시 뜬다리를 통해서 배로 이렇게 실어졌던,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수평적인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철길과 창고와 그 다음에 이 뜬다리가 이렇게 놓여 있는 그런 모습이 군산항의 어떤 30년대 모습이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그 철길을 넘어서 왼쪽으로 이렇게 경사진 지붕을 가진 건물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 건물이 조선은행 군산지점이라고 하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항구가 만들어지고 항구에 가까운 쪽으로 해서 저런 공공시설들이 조금 들어섰고요. 그 뒤쪽으로 이제 이렇게 주거지가 들어섰던 셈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이 조선은행 군산지점이라고 하는 건물로 1920년대 초에 지어졌습니다. 1920년대 초에 지어져서 은행으로 사용이 되다가 실제로 이제 해방이 되고 나니까 군산항 자체가 그 쌀 수출항으로서의 어떤 그런 기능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더 이상 은행 같은 것들이 있을 필요도 없었고, 그래서 저 은행이 전주로 옮겨갔다가 이제 이 자리에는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 건물은 그 후로 일반에게 이제 매각이 되어서 민간에서 사용이 됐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도 조금 썼다가요. 나중에는 이제 그 실제로 이렇게 고쳐지기 직전에는 이제 거의 뭐 나이트클럽의 노래방 뭐 이런 이제 그 유흥 주점 같은 시설로 사용이 됐었고, 뭐 그 과정에서 내부가 많이 변형이 됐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1990년대에 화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불이 나서 홀라당 타버렸는데 그 탄 상태로 한 10년 이상을 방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방치됐던 거는 그만큼 여기가 어떤 뭐 투자의 가치도 없었고, 사실 저 건물을 헐어버리고 다른 거를 뭐 개발할 만큼 그런 어떤 여력이 있었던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10년 이상 동안 불에 탄 어떤 그런 흔적 그대로 이제 이렇게 남아 있었다가 2010년, 2008년, 9년에 이제 그런 계획들이 세워지기 시작했고요. 군산시에서 이제 저거를 사게 됩니다. 주로 이제 샀던 거는 대토 방식이라 그래서 땅을 원래 있던 주인에게 다른 땅을 주고 이제 여기를 군산시에서 사게 됐고요. 저거가 이제 그때 이제 문화재가 됐습니다. 문화재가 되면서 실제로 저 건물의 수리 비용은 문화재청에서 나왔고, 저 건물을 이렇게 전시시설로 바꾸는 거는 이제 문화관광체육부의 자금 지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도의 지원이라든지 시라든지 이런 지원을 통해서 현재는 군산 근대 건축관이라고 하는 전시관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래된 건축물을 우리가 없애버릴 수도 있지만 그것이 원래 갖고 있었던 어떤 그런 기능들이 수명이 다했지만 이제 새로운 기능을 이렇게 부여함으로써 되살릴 수 있는 일종의 뭐 재생이기도 하고 부활이기도 한 어떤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건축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 고건물이라고 해가지고 새롭게 개발해가지고 쓸어버리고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역사적인 그런 흔적을 이제 감지하면서 후손들에게 그 역사 의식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그 건물을 그 전에 보존을 하면서 그걸 갖다가 재활용할 수 있는, 재활용하고 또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광주도 모든 것을 없애버리는 것보다는 그것을 보존을 하면서 그렇게 개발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